김정은 동명이인의 개웃긴 에피소드들이 궁금하지? 삼촌이 알려주네 말이야. 어.
이다. 부모님 왜 그러실까요?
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계신 한국의 김정은 씨. 북한의 한 돼지와 이름이 같단 말이야. 이분만 이름이 같으면 그러려니 하겠는데 동생분도 성함이 김정철이란 말이야. 정은이 형 김정철이랑 이름이 똑같단 말이야. 김정은, 김정철은 부모님께서 노리신 게 아닌가 할 수 있는데 요분들 이름 지을 때는 북쪽 정은이 정철이가 태어나기 전이라 가지고 사실 이분들이 오리지널인 거란 말이야.
일단 테러 자금 아니에요.
사십오 세 여성 김정은 씨는 남아공에 사는 언니에게 약 삼천만 원을 송금했는데 이십 일이 지나도록 남아공 은행에 입금이 안 됐단 말이야. 그래서 알아보니 송금자 이름이 김정은이라 가지고 요게 테러 자금인 줄 알고 남아공 은행에서 안 받고 있던 거란 말이야. 남아공에서 선교 생활을 하던 언니의 가족 네 명은 그렇게 계약금을 못 내게 되면서 오해가 풀릴 때까지 집을 못 구했다고 한단 말이야.
와, 아저씨 이름도 김정은이에요?
예, 예, 김정은입니다.
이야, <laughs> 진짜 신기하다.
예, 또 다른 공통점도 있을까요, 우리?
음, 아, 전 암이에요.
어, 어, 저도 암이에요. 방탄소년단 누구 좋아하세요?
아니요, 암이라고요. 암에 걸렸어요, 제가요. <laughs>
어, 어, 무슨 암이에요?
자궁암이요.